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섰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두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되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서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고 내가 크게 울었더라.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영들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자기 각한 금대첩을 가졌으니 이 양은 성도의 기도들이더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큰 음성으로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사 장에 이어 오 장에서도 이 천상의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 절에 내가 보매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죠. 요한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보좌와 그리고 천상의 존재들이 함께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보좌에 앉으신 이는 하나님이시죠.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들려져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썼고 안팎으로 기록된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두루마리가 인으로, 일곱 개의 인으로 봉해져 있습니다. 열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죠. 감추어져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을 볼 수도 없습니다. 자, 이 절 또 봄에 힘없는 천사가 그 음성을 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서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두루마리를 펴서 그 인을 떼기에 누가 합당하냐. 합당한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어디를 찾아봐도 그럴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삼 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두루마리의 인을 뗄 수 없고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기 때문에 절망감이 밀려옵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이 없기 때문에 구원이 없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열어 보여줄 자가 없고 그 말씀을 성취할 자도 없습니다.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구원은 완성될 텐데 그러나 말씀이 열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그것을 보고 크게 웁니다. 사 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요한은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어지고 그리고 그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두루마리의 인이 떼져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절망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누구도 그것을 완성할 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대 속에 구원의 완성을 이루길 기대하고 살았는데 그 기대가 무너지는 것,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내가 크게 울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때에 오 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 그가 이 일곱 인을 떼시리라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예수께서 일곱 인을 떼신다. 그래서 울지 말라라고 합니다. 육 절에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여기에 어린 양, 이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줍니다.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이 그리, 이 모습은 그냥 어린 양 한 마리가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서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뭐 말씀드린 대로 요한계시록은 상징적인 의미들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일찍 죽임당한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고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일곱 뿔이 있다. 이 그림을 그려놓으면 참 그렇습니다. 어린 양에게 일곱 뿔을 붙이고 또 일곱 눈을 붙이고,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우리는 보아야 되겠죠. 일곱 뿔, 뿔은 권세를 상징하는 것이죠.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에게 완전한 권세, 일곱 눈, 눈은 지혜를 의미하고 성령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일곱 눈이 있다라고 합니다. 칠 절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보좌에 앉으시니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받습니다. 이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오 절에서는 이미 이겼다고 했으니 이 상황에서는 이미 이긴 자가 된 것이죠.
자, 두루마리를 취했습니다. 팔 절 그 두루마리를 취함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지니 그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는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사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모두 다 어린 양 앞에 엎드립니다. 예배한다는 것이죠. 그를 경배한다는 것이죠. 두루마리를 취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모든 존재들이 엎드립니다. 그런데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다. 이들이 거문고, 거문고는 악기이죠. 악기를 가졌다라는 것은 노래가 있다라는 의미. 그 노래는 다른 것이 아니라 찬양을 의미합니다. 구 절 이후에 새 노래를 부릅니다. 그래서 거문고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향이 가득한 금대접이 있다. 이 대접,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합니다. 이 향을 금대접에 담은 것입니다. 금대접이 성도들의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조금 뒤로 가서 육 장 구 절을 보면, 다음 장인 육 장 구 절을 보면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 죽임당한 영혼들, 이 순교자들을 의미하죠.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일찍 죽임을 당했다, 순교자들을 말합니다. 이 성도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라고 합니다. 그들이 제단 아래에 있습니다. 이들의 기도가 바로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일 때 이 성도가 바로 이, 이 죽임을 당한 영혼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기도가, 기도가 향으로, 성도들의 기도가 향으로 표현되어 있고 그 향을 금대접에 담아 있습니다. 향은 피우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듯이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로 올려진다라는 의미로 이 향과 금대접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고 그것을 담은 이 금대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새 노래를 부릅니다. 구 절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노래의 내용은, 이 새 노래를 부르는 이유는 두루마리의 인봉을 떼시기에 합당하시기 때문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노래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이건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의미하죠. 구원하셔서 하나님 앞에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새하늘과 새 땅, 왕노릇하리로다. 구원이 완성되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것으로 인하여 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모습은 일찍 죽임당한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되신 그분께서 죽임을 당하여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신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구체적으로 노래하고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예수께서 완성하실 하나님 나라의 그 온전하신, 또 앞으로 완성해 갈 하나님 나라의 온전하심에 대해서 모든 존재들이 노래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십일 절 볼까요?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그 주변에 생물들과 장로들, 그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들이 있습니다. 만만이요 천천이요. 자, 그들도 십이 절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완성된 하나님 나라, 그 나라의 모습은 예수님을 찬양하는 모습. 십삼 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자, 이번에는 모든 피조물입니다. 이 피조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그러니 십사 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이 예배의 모습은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우리 사 장에서는 보좌에 앉으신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오 장에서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드려지는 예배. 그분은 봉인된 두루마리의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신 분. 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 그분께 일찍 죽임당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께 모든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입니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와 모든 천사들과 모든 피조물들이 죽임당하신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가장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완성이, 누구에게 예배하는가, 이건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실제적으로 십자가에 죽으시며 모든 고난과 고초를 당하시며 완성하신 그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고 모든 것을 동원하여 여기에 표현하고 있는 모든 이 예배의 표현들이 다 등장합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 예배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는 모습이죠. 이것을 요한에게 보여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것을 기록하여 오늘 우리에게 읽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예배의 모습이 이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인간적인 자기 능력과 자기 자랑의 모습이 조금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것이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이 은혜이고 감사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인정하고 우리의 삶 속에 온전한 이 예배자의 모습으로 감사하며 경배하고 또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온전하게 드려질 수 있는 예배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의 온전하신 예배의 모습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실 일곱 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을 완, 구원의 완성을 보여주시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확신과 믿음도 주셨으니 감사와 기쁨과 그리고 모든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이 감사와 찬양, 이 예배가 날마다 고백되어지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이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의 진정한 감사의 모습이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